킥서브를 와이드 코스, 바디, 티존으로 넣는 방법에 대해서 어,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킥서브에서 발생하는 스핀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어, 티존, 바디, 와이드 존으로 여러분들이 서브를 잘 구사할 수 있습니다. 서브는 순수하게 탑스핀보다는 어, 올라가는 스윙 궤도가 수직적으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약간은 이렇게 측면으로 많이 갑니다. 그래서 사이드 스핀이 칠십 퍼센트, 그리고 올라가는 스윙이, 스윙에 의해서 탑스핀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사이드 스핀이 걸린다는 것은 공의, 공의 회전이, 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회전이 되기 때문에 티존이나 바디나 와이드 코스를, 코스를 보내기 위해서는 이 사이드 스핀이 방해가 될 수 있고, 그걸 잘 이해하면은 오히려 티존이나 바디나 와이드 존으로 쉽게 서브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코스를 만드는 데는 사이드 스핀의 역할이 크고, 그리고 공이 떨어지는 것을 위로 올려 쳐줌으로써 탑스핀이 걸림으로 마지막에 떨어지기 때문에 예, 성공률을 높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서브를 넣기 위해서는 이게 사이드 스핀이 걸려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속성이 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 바깥쪽으로 지금 와이드 코스로 보내려면은 여기서 열한 시 방향에서 토스를 하고 측면을 치는 거죠. 떨어진 걸 치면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 라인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바깥쪽으로 간다는 식으로, 자, 천천히 이렇게 떨어지는 볼을 와이드 코스를 보낼 때는 이 사이드 라인 바깥쪽으로 보낸다라고 생각하면 공이 마지막에 이렇게 사이드 스핀이 걸려 들어오니까, 그래서 와이드 코스 보낼 때는 좀 더 바깥쪽을 더 노리는 것이죠. 자, 이런 식으로 그대로. 그리고 라켓도 이렇게 머물도록 하고, 바디 쪽으로 갈 때는 사이드보다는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바디에서는 굉장히 장점이 되는 게 뭐냐면 몸쪽으로 공이 이렇게 사이드 스핀이 걸려 들어오면 리턴하는 사람들 상당히 리턴하기 힘들거든요. 아니면 세컨 서브는 바디 쪽으로 넣는 것도 괜찮아요. 자, 와이드는 베이스라인 쪽으로, 그리고, 어, 바디는 베이스라인보다는 이렇게 한 대각선 방향으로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들어와 주는 거죠. 열한 시 방향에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몸쪽으로 휘어서 들어간 서브가 되는 것이죠. 티존으로 서브를 넣을 때는 보통 돌아서서 포핸드로 강하게 리턴 하려고 하거든요. 그럴 때에 여러분들이 상대방이 돌아서는 것을 예측하고 티존으로 퀵서브를 넣을 줄 안다면 상대가 함부로 세컨 서브에서 그 돌아서서 포핸드로 공격적인 리턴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티존에 갈 때의 퀵서브가 좋은 점은 일단 최단 거리고 네트가 낮아요. 낮아서 위로 올라가는 스윙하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여러분들 어, 사이드 스핀이 걸리니까 수만큼 또 사이드 스핀을 걸리니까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슬라이스 서브보다는 사이드 스핀이 이렇게 빡 빠져나갈 수는 없지만 스피드는 줄어들지만 그 대신 상대가 돌아섰을 때의 리턴을 세컨 서비스에 돌아서서 하는 포핸드를 무력화시켜서 오히려 에이스를 낼 수 있어요. 열한 시 방향에 똑같은 위치에서 퀵서브를 넣는다라고 생각하면서 마지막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탁 하고 보낸 척 하면서 탁 안쪽으로 이렇게 스윙을 마지막에 짧게 짧게 이렇게 접촉을 해주면은 세컨 서브에서 에이스도 만들 수 있고 또 당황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세컨 서브에서 여러분들이 어, 속도는 떨어지지만은 퀵서브를 통해 가지고 세 군데의 코스를 넣을 수 있다라면은 여러분들은 서비스 게임을 지키는 확률이 상당히 높아진다는 것이죠. 서비스 라인 여기에서 와이드 코스를 먼저 이렇게 넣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스윙. 그 다음에 바디. 자, 여기서 멀어지고 서비스 라인이 네트 너머로 보이게 되면은 똑같이 퀵서브 넣는 상황에서 여러분들 여기서 하게 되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본능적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스윙 올라가게, 위로 올라가게 돼 있어요. 바디. 네, 바디. 자, 티존. 네. 이렇게 되면 자, 똑같은 상황에서 자, 와이드는 바깥쪽으로. 네. 그럼 지금